지금 들어가면 안 됨. 지금 들어가면 망함. 지금 불장임. 막 이러는 거지.
봉순이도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거 당했음 좋겠다.
아, 미안해. 나 무슨 꿈 꿨어. 근데 완전 악몽 꿨어. 그 아까 전에도 꿈 꿨는데 그때도 완전 악몽 꿨어. 이제 안 피곤하지 않냐고? 어, 피곤해. 나 언제든 잘 수 있어. 원래 한 10시간 정도 자야 나 기분 좋게 일어날 수 있는데 진짜 피곤하니까 잠이 와. 잠 안 올 때마다 로자르 선생님 강의 영상 다시 보기 봐야겠다.
하품을 했다고요?
안 했어요, 안 했어요.
로자르 대단한 게 가르치면서 자기도 졸려하더라. 키읔 키읔 키읔.
나는 가르침 받는 입장인데 로자 선생님이 몰라. 내 목소리가 그렇게 졸린가? 예전에 헬륨가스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마켓에서 10,000원에 4통, 5통 정도에 팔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 사서 혼자 하고 엄마한테 엄마 오늘 찌개가 맛있네 막 이러면서 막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혼자 헬륨가스 마시고 집에서 쓰면서 놀았어.
울 도지 괴롭히지마. 달나라 가야 되는데.
<laughs> 달나라? 위로 달나라 보내줄라 했는데 나도 코인이든 주식이든 할라 했는데 왜 내가 할라 할 때만 자꾸 지금 들어가면 안 됨. 지금 들어가면 망함. 지금 불장임. 막 이러는 거지.
봉순이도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거 당했음 좋겠다.
근데 나 그런 거 운 은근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계속 외모 칭찬해주면 돈 안 받고도 방송 킬 듯. 근데 칭찬 받으면 좋은데 악플도 많아서. 근데 외모 악플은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느낀 게 누가 봐도 진짜 엄청 예쁜 언니들한테도 외모로 욕하는 거 보고 아 그냥 원래 다 욕하는구나 싶었지. 로제 떡볶이? 근데 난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. 나는 진짜 떡볶이 중 제일 제일 최고는 언제나 부동의 1위. 모범 떡볶이. 모범 떡볶이 차돌박이 떡볶이에다가 치즈 이렇게 넣고 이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숟가락을 들어요. 그리고 떡볶이를 올리고 그 위에 차돌을 하나 얹고 그 위에 양배추 하나 얹고 그 위에 치즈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그 네 개 한 입에 똑 넣어 먹은 다음에 단무지 한 입 탁 하면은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진짜 4명 더 팬가입하면 8,000명이요? 팬가입 3명 더 하면 도지도 오를 수도, 도지도 8,000으로 오를 수도.
큐 웅이님이 7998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웅이님 팬가입 고맙습니다. 팬가입 2명만 더 하면 도지가 8,000이 될 수도?
팬갑.
나 그렇게 안 착해. 난 안 착한데 난 그냥 그걸 지키는 거지. 선을 지키면서 사는 거지. 나는 피해 주는 거 싫어해. 근데 피해 주는 거를 왜 싫냐? 내가 피해를 끼쳐서 죄책감이 드는 게 아니라 내가 피해를 줘서 그 사람이 나한테 뭐라 할까 봐 그게 싫어서 피해를 안 주는 거야. 화염병? 아, 그거는 잠깐만, 내가 미안해.
꼭 제대로 들어간대.
잠깐만, 나가야 돼.
아, 잠깐만, 못 나가.
잠깐만, 미안해.
야, 길막 간다.
잠깐만.
<laughs>
다미님이 7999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다민, 와, 8001번째.
족구누나가양님이 8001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 8000 느낌표 축하 축하.
나이스. 족구는 아가야님도 다들 코인 확인해. 도지 8000 간다. <laughs> 8000쯤 간다.